아는 분이 유방암 수술에 들어갔다고 했다. 다른 아는 분은 십 년 전에 유방암으로 투병을 하다 세상을 떠났다. 할머니는 피부암에 걸려서 돌아가셨다. 사람은 언젠가 자신의 마지막을 깨닫게 된다. 튤립 구근이 똑같은 날 똑같은 물 자갈 위에서 자라도 다른 싹이 나온다. 하나는 힘차게 싹이 났는데 다른 하나는 작고 보잘것없으며 금방이라도 죽을 것 같다. 그렇게 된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? 시간은 담담히 흐르고 사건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전개된다. 삶의 모양 또한. 튤립 구근 간격은 고작 오 센티미터 정도인데 다른 무엇이 달랐던 걸까? 앞으로 자신의 마지막 순간은 모르지만 지금도 계속 살아있는 것. 그 용기가 간절하다.